네, 반갑습니다. 세력과 함께 수익을 안겨드리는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칠리즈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가보자고! 이 칠리즈 팬토큰의 선두주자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보유하고 수익을 내고 있는 코인인데, 특히나 이번에 오월 십일 칠리즈의 새로운 블록체인 mainnet 이 점 영 공개를 앞두고 있는 지금 전략적인 매매가 절실한 시점입니다. 우리 질리카를 통해서 모든 일정과 호재, 상승으로 반영되는 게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제가 직접 보여드렸습니다. 원래 투자라는 게 어려워요. 하지만 그만큼 경험이 쌓이는 거죠. 이게 우리의 무기가 될 것이고 곧 수익이 될 거라는 겁니다. 여전히 투자의 기준만 잡는다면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고 홀더분은 어디를 돌파해야 급등이 나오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하락으로 전환되면 숏포지션 대응하면 그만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꾸준한 수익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수익 놓쳤다 고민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영상으로 한계가 있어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자, 칠리즈 지금 비트코인 하락에도 불구하고 상승 구간 나와주면서 우리의 기대를 높여가고 있죠. 그냥 이 자리를 바라보면 추가 상승의 가능성이 높지만 여전히 불안한 자리는 맞다. 왜 그런지는 제가 매물대를 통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 특히나 하단의 신호를 살펴봐도 과매수 구간에 바로 근접하지 못하고 매물 압력으로 인해서 신호가 꺾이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왜 그런지 차트 상황을 보다 정밀하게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이번 구간 매물대 저는 정확하게 세 군데 잡아드릴게요. 바로 이백 원 라인과 백칠십오 원, 그리고 하단에 백이십구 원 라인, 이 자리 제가 정확하게 짚어드릴게요. 왜 이 자리가 중요하냐면 이렇게 크게 보면 칠리즈 그렇게 상승 나온 것도 아니기도 하고 주요 맥점 라인이 백칠십오 원을 지금 회복하지 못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 얘기는 뭐다? 이전에 저점 라인들을 다시 한번 터치할 가능성이 있는 자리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지금 자리는 주요 매물대 라인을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보유자 영역이다. 저는 정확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상단에 백칠십오 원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해도 늦지 않으니까 집요하게 백칠십오 원 안착하는 거 확인하면서 진입하신다면 바로 수익 가능하시고요. 홀더분들 여전히 백이십구 원을 방어해주면은 꾸준한 우상향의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있는 자리니까 수익에는 시간이 필요할 뿐이지 추세가 무너진 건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본격적인 상승이 어디서 시작되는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여기 이백 원 라인을 살펴보면 이전에 단 한 번 여기 터치해준 자리가 있어요. 이 자리가 바로 이백 원 매물대에서 악성 매물을 소화한 자리인데, 한번 매집봉이 떴고 그리고 다시 한번 돌파가 진행됐을 때는 이백 원을 굉장히 넘어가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자리다. 그렇기 때문에 이백 원 라인만큼은 도달했을 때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상승을 바라기 위해서는 바로 위에 있는 백칠십오 원을 안착해야 되고 이백 원 라인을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타나줘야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거란 얘기니까 이거 집중적으로 공략해서 수익을 쟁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투자라는 게 이 매수 타점만 있는 게 아니고 전략과 그리고 매도 타점, 이 모든 게 하나로 조화가 이루어져야 되는데요. 하지만 생업을 하면서 이런 투자를 하기란 매우 어렵습니다. 칠리즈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 모든 타이밍 제가 직접 우리 세력 가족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하단 번호로 코인이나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다음은 더 좋은 코인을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단 댓글을 통해 원하는 코인 말씀하시면 영상 제작해드리니 많은 참여 바랄게요. 감사합니다.